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십일월 이일 오후 경기 중 농구, 배구 분석 영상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백사십오 회차 대상 경기들이고요. 손으로 하는 종목들은 매일 전 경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에는 영상 시간 관계상 전체 분석 중 일부 경기만 간추려서 프리뷰하고 있습니다. 프리뷰된 경기들의 최종 픽 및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카톡 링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자, 십일월 이일 월요일 십구 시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서울 삼성 썬더스와 울산 현대모비스 피버스의 이 라운드 맞대결. 지난 라운드 맞대결에서도 삼성 홈에서 붙었는데 팔십 대 팔십삼으로 연장까지 갔던 접전 끝에 모비스가 승리했는데요. 뭐 접전이긴 하다마는 삼성은 반성해야죠. 자, 전반까지 십사 점 차 리드하던 경기를 후반에 다 따라잡혀서 연장까지 간 다음에 패배했으니까요. 이동엽도 이때 부상당했죠, 아마. 아마 사실 프리뷰할 게 없습니다. 뭐 브이에스가, 이 브이에스가 붙은 만큼 뭐 대결을 해야 하는데 대결을 해야 할 요소가 없는 삼성이에요. 제가 일전 프리뷰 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코번이 부상이죠. 코번이 가져가는 포지션을 분담해야 하니 얼핏 국내 자원들이 움직이는 듯 싶지만 결국에는 이 국내 선수 중에서 일 대일 공격 가능한 선수가 이정현뿐이에요. 근데 그 이정현도 나이는 마흔 다 돼가 부상도 달고 있어 어렵습니다. 자, 이원석이 나름 성장한 상황에서 이 데릭슨이 부상점 폼만 보여줘도 팀 스타일을 좀 바꿔볼만 하겠다 싶겠지만 그것도 어렵고, 수비에서는 너무 소프트하고 공격에서는 뭐 하나 메이드하기조차도 어렵고, 누가 봐도 모비스가 이길 모비스 똥배 게임이죠. 뭐 그만큼 큰 핸디가 주어져서 핸디 싸움은 어떻게 소화할 수 있겠지만 기준점만 믿고 핸디 베팅하는 거는 사실 홀짝이죠. 홀짝 베팅하는 거는 진배 없어요. 홀짝으로, 홀짝 베팅해서 돈 벌 수 있을까요? 글쎄요. 근거가 어느 정도 있어야 프렌 베팅하는 거지, 이 삼성은 프렌으로도 선택지에는 없어야 됩니다. 홀짝이니까. 그럼 뭐 패스를 하시는 건, 경기를 가져가신 건, 가져가시거나 마시거나는 본인 선택이신데 이쪽 사이드는 선택지 없어야 된다. 이렇게 요약하고요. 자, 십이월 이일 월요일 십구 시 부천체육관에서 펼쳐지는 부천 하나은행과 용인 삼성생명 블랙윙스의 삼 라운드 맞대결. 지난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상대전적 일 대 일로 서로가 한 번씩 나눠 가졌지만 다시 붙는 맞대결에서 또다시 하뱅이 삼성에게 비비기라는 어려운 흐름이 되어버렸어요. 자, 하뱅이 끝없이 추락하는 동안 삼성이 시즌 초반 시련을 딛고 이 라운드 전승이라는 쾌거를 달성하면서 결국 시즌 시작 전에 예상했던 삼성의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뭐 하뱅 측도 근래 뭐 양인영이 꾸준한 활약을 보이고 김정은이 직전 경기에서 여전히 공격에서 건재한 퍼포먼스를 보여준 것은 고무적입니다만은 구조적으로 양인영, 진안 위주로 공격되게끔만 세팅이 되는 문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김정은이 얼마나 꾸준히 해줄 수 있을지도 물음표고요. 뭐 김시온도 컨디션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 이것도 직전 경기 하나만 보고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네요. 자, 하뱅의 트윈타워가 강점을 가지려면은 이 빅 맨들도 뭐 적극적으로 림 어택을 가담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기본적인 엔트리 패스라도 제대로 넣어줄 가드, 외곽에서의 지원이 뒷받침되어야지 백날 첫날 양인영 진안이 리바 따고 미들 따서 볼륨 가져가봤자 실속이 덜 나오네요. 저는 이 라운드까지 거치면서 견적 냈습니다. 결국 트윈타워를 유시한 이 로스터는 여기가 한계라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진안도 없어서 트윈타워도 아니에요. 자, 바로 직전 경기까지만 해도 삼생 프리뷰 할 때 뭐 삼생의 전략 수정 속도, 이 중요한 모멘트에, 중요한 모멘트에서의 게으름을 경계했는데 그런 얘기도 일단 오늘은 안 해야겠어요. 뭐 그와 동시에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선수들 자기 맡은 롤을 보다 확실히 인지했고, 자, 롤 인지했고, 각계 선수들 컨디션도 올라오면서 생각 이상으로 선택지가 넓어집니다. 자, 배혜윤으로부터 파생되는 뭐 픽 플레이 또는 아이솔, 그리고 키아나의 폼이 올라오면서 생긴 아이솔 옵션, 그리고 패스 플레이, 이거를 가드 포워드들이 받아먹는 식으로 양분하면서 나오는 플레이의 다채로움, 이거 하뱅이 하기엔 너무 제한적이죠. 자, 하뱅은 선택지가 부족하니까 직전 경기도 이기긴 했다만 근본, 근본 없는 패스 나오면서 마탱이 가는 타이밍 나온, 나오는 거니까요. 자, 뭐 알아도 못 막는 slasher가 없다면은 이런 선택지의 차이가 승패를 가르기에는 저는 충분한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프로토 백사십오 회차 십이월 이일 오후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 소개된 경기들 최종 픽이 궁금하시거나 시간 관계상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오후 모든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카톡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카톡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